When we kiss, danger, danger. High voltage. When we touch, when we kiss, when we touch. Danger, danger. Hello voltage. When we touch, when we kiss, danger, danger.
자,
Voltage when we touch, when we kiss, when we touch, when we
한번 볼까요? 선수 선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스더블유씨 선수 선발 승부예측 이벤트 다 했어요? 미리 하신 분들한테도 좀 가이드 겸 좀 한번 짚어드리는 시간 가져볼게요. 이번 주는 일본이거든요? 이게 룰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지금 나온 일본 선수들 여덟 명 중에서 한 명이 월드 파이널 직중, 그 직행이에요. 우승한 사람이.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은 여기 D조로 가가지고 다시 이 선발전 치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뽑는 한 명은 월드 파이널 바로 가고, 그리고 남은 사람들끼리 남은 사람들 플러스 한 명 더 해가지고 여덟 명이서 한 번 더 두 명 뽑아요. 한 번 더 대회 해가지고. 그래서 그 두 명은 이제 컵 대회. 어, 이거는 이제 그 월드컵으로 치면은 개최국 어드밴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작년에는 태국에서 했기 때문에, 태국 방콕에서 했기 때문에 태국에서 오픈 qualifier가 이루어졌고, 제라 선수가 월드 파이널 갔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여기서 이기면 진짜 좋거든요. 컵 대회를 뚫지 않아도 바로 월파 진출이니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마 이제 기를 쓰고 하려고 할 거야. 음. 자, 지금 좀 쟁쟁한 선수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어, 이번에는 보통은 이제 여기 가장 순위가 높은 두 명을 찍는 게 정배긴 하거든요. 한 명만 찍는 거죠. 어, 한 명 찍는 거니까 순위가 제일 높은 사람을 찍는 게 정배긴 한데, 근데 이번엔 좀 달라. 좀 센 선수들이 왜, 왜 지금 여기 백 등, 여기 지금 백 등 안에 들 선수가 아니거든? 백 등 바깥으로 나갈 선수가 아닌데, 어, 순위가 이때 뭐 점령전 토너먼트 이런 거 겹쳤나? 순위 관리를 좀 못한 느낌이야. 그죠? 그래서 지금 되게 혼, 혼나합니다. 음. 시즌 이십팔 대 지금 일본 선수들이 지금 순위가 다 낮아. 근데 여기 시즌 이십팔 오십사 위라는 게 일본에서 제일 성적이 좋은 선수였다는 얘기야.
오십사 위 밑으로 일본 선수들이 하나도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그 말은 즉슨 뭐 이십, 이십팔 대 뭐 점령전 시기랑 겹쳐가지고 뭐 일본의 쟁쟁한 선수들이 전부 다 실레나 마감을 하지 못했다? 뭐 이런 추측 가능한데, 음. <clears throat> 자, 선수별로 좀 보자면 에토하루 선수는 대회에서 무르냐 빈요정 이 전략을 처음 꺼내기도 했고, 예, 밴 픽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 어, 컵대회도 나갈 그 기회가 있었는데 못 나갔죠. 그러니까 선수 선발은 됐는데 컵대회까지 갈 스케줄이 안 돼가지고 포기했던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도 굉장히 정배다. 시즌 이십구 사 위까지 했네. 음, 타쿠조는 뭐 말이 필요 없는, 음, world finalist죠. 음, 풍엘레, 풍엘레나 뭐 불비라 등으로, 어, 요즘 메타를 예전부터, 어, 그 뭔가 선구해온 해온 선수? 이런 느낌이에요. 불발 풍엘레, 풍, 불발 풍배틀, 불발 풍비라, 뭐 이제 쌍천도 쓰고 이제 선턴으로 좀 많이 조지는 조합에서 이 선수가 나름 한두 시즌 앞서갔던 선수야. 그죠? 오사다상은 이 선수는 이제 해설이었어요. 해설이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대회에는 안 나왔는데 순위가 높아져서 해설 사퇴하고 도전장을 냈어요. 어. 이 선수는 이제 암닌자, 아마백 등으로 개빠른 조합을 선호해요. 어. 그래서 일단 랭크 게임에서는 개빠른 조합을 굉장히 잘 썼는데 프리밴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해설이었다 해도 프리밴에서 좀, 좀 전략 준비하지 않으면 개털일 것 같은데, 음. 블루웨일도 이제 슈퍼 한일 슈퍼매치에서 어, 이 선수는 얼, 얼굴 <laughs> 얼굴 잘생겼던 것만 기억나네. 어, 신속, 신속이 개빠른 선턴 조합 선호했던 것 같죠? 음, 선턴 조합을 선호했던 것 같고, 주, 주 전략이, 잠깐만, 내가 적어둔 게 있는데, 어, 주 전략이 음, 주전략이 비도컬트로 밀어버리는 조합 많이 쓰네. 응? 주력 비담은 비도컬트, 아메폰 등, 음, 풍서퍼 등. 자, 이런 카드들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제 딱 봐도 선턴에 좀 올인할 것 같은 조합이죠. 그래서 오사다상이랑 블루웨일은 대회에 나왔을 때는 확실히 견제받을 만한 카드 요소 많아요. 그래서 사, 사실은 저는 이런 타입 선수들에게는 좀 높은 점수를 안 주긴 하는데, 음, 근데 각자 또 필살기가 있으니까 어찌도 모르죠. <clears throat> 세로는 뭐, 음, 딜탱 룬작 일본 최강? 월드 클래스급? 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일단 뭐 기본적인 느낌은 약간 그, 어, 한국의 라킷 성향의 굉장한 딜탱 룬작을 최대 무기로 삼다. 어. 자, 이런 느낌이 강한데, 근데 좀 규격 외예요. 라킷 선수 보고 와 이거 딜탱 룬작 미쳤다 했는데 오세로 선수는 그보다 훨씬 또 센스 그, 어? 개충격을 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룬을 어디로 갔냐에 따라 매년 메타 달라지는데, 풍륜이 뭐 불 뭐냐 불바이슨 등을 조심해야 된다. 어. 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규격 외라는 점을 보자면 가장 변수, 변수가 많고 우승 확률도 높은 선수가 또 오세로 선수죠. 올해도, 올해 잠깐만, 올해 무슨 픽들이 많이 했더라? 올해는 비도컬트랑 이런 것들을 좀 쓰려나? 음. 이번 메타에서는 음, 요 딜탱 룬작이 뭐 진짜 그 레스가 썼던 것처럼 불사막전사의 올인에서 올 가능성? 어, 좀 있습니다. 레스트 불사막전사 진짜 개 미친 스펙이었잖아. 오세로가 불사막전사 올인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긴 하거든요. 봐야 돼요.
그리고 토모야. 음, 토모야 선수는 한일 슈퍼매치에서 두찬 신이합 조합을 깨트린, 음, 전적이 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다음 연도 슈퍼매치에는 나오지 못했고 뭔가 좀 상위 랭크까지 좀 올라온 느낌이 많이 없어. 어. 그래서 좀 지금 쟁쟁한 선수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커리어가 좀 딸린 느낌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토모야, 토모야의 장점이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적을 게 없네요, 확실히. 어, 좀 약세라고 해야 되나? 어, 주요 비담이 음, 비키메라 정도? 음, 요 정도를 일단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츠. 아, 이거 진짜 일본 지역 터줏대감 느낌인데, 어, 대회 성적이 영 안 좋죠? 음, 이 선수도 약간 닥터, 닥터 선수처럼 이 장기 대회 레이스에서 체력, 체력 이슈가, 어, 있는 느낌? 난 마츠가 막 새가슴이라서 대회 약하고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이 선수 닥터처럼 좀 큰 대회에 나와서 좀 오래 랭크게임 하다 보면은 집중력 저하되는 게 좀 보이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후반에 많이 털려요. <laughs> 초반에 잘하다가 진짜 마츠 경기 보잖아요? 초반 팔 강, 사 강 진짜 잘해. 그러다가 이제 준결승, 이제 결승 가는 그 길목 이런 데서 많이 떨어져요. 그것도 어이없이. 음. 자, 뭐 빈무이, 비도컬, 어, 빗발 등등 다양한 카드와 강력한 룬작 보유. 그래서 뭐 사실 언제 나와도 우승 후보긴 합니다. 이 선수도. 음. 카니타마도 이제 어, 굉장히 밴 픽을 잘하는 신진 고수로 좀 명성이 높죠? 어, 명성이 높고, 그리고 이제 비담이, 어, 비담이 화려하다. 어. 카니타마 오킹 닮았다. 오킹? 오킹? 오킹 느낌 아니었는데? 어? 음, 비담이 굉장히 화려해요. 뭐 암사포도 다 있지 않나? 잠시만요. 이거 그때 조사해 놓은 게 있는데, 비딘형을 이번에 쓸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비딘형. 음.
자, 다양한 비담이 있지만 이번 시즌에 많이 썼던 거는 비딘형, 암명, 빈무이 등을 쓸 것 같은데, 음, 확실히 비딘형이 요즘 메타몹이라는 게 확 느껴지는 게, 얘가 선턴 잡아가지고 면역치고 공업 주고 하면서 공격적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그 이후에 인용사 특유의 그, 어? 그 평타 힐이랑 이스 쿨 감소랑 게이지업으로 좀 후반 도모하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학자님, 카니타 만날 때 비딘형 주려, 그쵸? 예. 전에 막 리플레이 보니까 비딘형을 주려고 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많은 비담 놔두고 비딘형 주려고 삼았다는 거는 이쪽에다 이제 빵눈 줘서 나온다는 얘기니까, 어. 자, 그래서 간단한 프로필들을 얘기해봤는데, 일단은 그래도 최근 시즌 정적으로 선적으로 봤을 때, 어, 에토하루를 빼놓을 수는 없겠지만, 에토하루를 가장 우승부로 넣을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쟁쟁한 사람들이 많아요. 어, 카니타마, 응? 타쿠조, 마츠, 뭐 이런 선수들 전부 다 일단 저는 상위권에 놓을 수밖에 없다 보거든요. 올해도? 음, 아, 오세루까지. 어. 그리고 여전히 강하긴 하, 세, 솔랭에서 강하긴 하지만 오사다상이랑 블루웨일, 음, 그리고 토모야, 이 선수들이 이제 살짝 그 카드적인 측면에서 밴 픽 싸움이 좀 약간 불리하거나 대회에서 좀 솔랭이랑 다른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은 선수들이긴 해요. 오 강 삼 중 정도로 보긴 하는데, 어, 고르기가 되게 어렵긴 하다. 딱 한 명 골라야 되니까, 아, 진짜 예측 힘들긴 하네. 여러분들 누구 골랐어요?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를 고르겠습니까? 에토하루, 카니타마, 타쿠조, 마츠, 오세루? 암닌자 유저들은 오사다상 고르나? 저는 일단 정해놓긴 했거든요. 저는 일단 정해놓긴 했는데, 어, 저는 오세루에 한번 걸어보려고요. 저는 오세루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세루가 대회에서 굉장히 강력한 타입이긴 하거든? 비투오라고 닉네임 했는데, 어. 오세루 쪽으로 한번 걸어보고 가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좀 짚어준 요 요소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또 한번 승부 예측을 골라보시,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영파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쵸, 그쵸. 오세루는 메타몹보다는 그 상대편 그 룬작이나 상대편 그 뭔가 전략 이런 것들을 카운터 치는데 좀 주력한 느낌이 들긴 하죠. 대회에서, 대회에서의 모습도 그렇고. 음. 오세루 하면 풍륜이 불설이가 미쳤을 것 같은데 올해는 불사막전사가 또 미쳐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근데 또 대회에서 또 불사막전사가 워낙 메타몹으로 강력하니까 음, 빡셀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음, 성적 한번 올려봤고요. 자, 열두 시가 지났는데, 아, 오늘 보스러시를 또 못했네. 점령이 한다고. 보스러시는 아쉽지만 내일 또 가봐야 될 듯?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또, 아, 진짜 점령지 않으라 또 빡세긴 한데, 일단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내일 또 방송에서 뵐게요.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저는 이만 들어가보겠습니다. 자, 바이바이바이요.